식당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사장님께서 그 베트남 음식 중에서도 쌀국수도 아니고 분짜에 그냥 딱 분짜에 이게 너무 반해버리신 거예요. 이 분짜라는 요리에. 근데 이 사장님도 좀 묘한 게 또 사장님이 베트남 요리를 정말 정말 사랑하십니다.
네. 네.
너무나 사랑하시는데 고수는 못 드신대요. 너무너무 사랑하는데 고수는 못 드시고.
아. <laughs>
너
아, 뭐 그럴 수 있습니다.
야.
그래서 하노이 전통면에 한국식 손맛을 좀 콜라보하셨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.
네. 네.
이름하여 K-베트남 푸드 뭐 정도 되겠죠.
K 베트남.
네네네.
네. 자, 그렇게 탄생한 이 분짜 건강식이 따로 없습니다.
그렇죠.
아, 맞습니다.
네. 안남미를 하노이 방식으로 뽑아낸 생면. 자, 그리고 하나하나 직접 석쇠로 구웠습니다. 불향 가득 입혔어요. 예. 그리고요, 이 집은요, 이 느억맘 소스조차도 청양고추와 다진 마늘을 좀 이렇게 탁탁탁 넣으셔가지고 조금 더 한국인 입맛에 맞게 네, 좀 바꾸셨다고 해요. 그리고 양상추, 어린잎, 치커리, 적채, 뭐 루꼴라 등등 이 신선한 채소 좀 보세요. 어느 하나 빠지는 영양소가 없습니다.
네네.
사장님이 향신료뿐만 아니고요, 이 인공 조미료도 안 좋아하신대요. 그래서 전부 놀라지 마세요. 천연 재료로만.
아, 그래요?
네, 천연 재료로만 또 맛을 낸다고 합니다.
그래요.
이 분짜가 채소가 또 양이 많아요.
맞네요.
많기 때문에 다이어터들을 위한 음식이지만 맛도 있어. 이게 치팅이야, 다이어트 음식이야. 그 사이 어딘가라는 거죠. 네.
어허허허허.
마음껏 즐기세요.
네.
그렇죠, 그렇죠.
분짜 좋아하세요?
저 너무 좋아해요. 저는 동남아의 음식을 너무 좋아해요.
예.
코로나19 이전에 가족여행을 갈 정도로, 저희 부모님 모시고 갈 정도로
네.
가면 분짜는 뭐. 아, 진짜.
무조건 먹습니다. 네, 최근 그 다낭에 갔을 때 바나힐스라고 그 위에 옛날 예.
아. 네. 바나힐.
거기 꼭대기에 분짜집이 있어요. 그 걸어 올라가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.
그쵸.
근데 그거 먹으러 꼭 갑니다.
그 정도.
너무 맛있어요, 그 집.
베트남에 분짜 단골집이 있는 분이에요.
<laughs>
아.
어허허허.
아니요, 우리 찬영 씨도 분짜 좋아하세요?
역시
저도 베트남에서 이제 거기 오바마 전 대통령님이 오셨던 그 골목 3층짜리 이렇게.
어딘지 알아요? 그 골목, 네, 3층짜리 골목.
네네네, 맞습니다. 네.
아, 알아요.
너무 맛있더라고요, 거기가.
제가 작년에 가서 거기에 사진 받고 왔거든요.
아, 역시 역시.
아.
글로벌이에요.
아.
글로벌이에요. 자, 마지막 면 요리입니다. 분짜 먹어봐야 되는데 아까 이제 윤아 씨하고 셰프님이 만들어 주셨잖아요.
네.
이번에는 테이 씨랑 저랑 좀 같이 한번 간단하게 조리를 좀 해서.
아, 그럴까요? 예.
오, so sweet.
자, 뭐 밀키트기 때문에 뭐 거창할 것도 없고
네. 맞아요.
네.
할 것도 사실 없어요. 먼저 시간이 좀 걸리는 짜조부터 좀 넣어놓을게요. 안에다가 180도에서 한 10분 정도.
에어프라이기에.
여기다 이렇게 짜조 내게 길쭉길쭉해.
그 짜조에 기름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 않게 잘 짜줘.
꽉 짜줘.
와우.
가슴 아파서.
와우.
<laughs>
와우.
자, 요거 에어프라이어에 넣을게요. 자, 사랑스러워. 10분 정도 맞추고 돌리겠습니다. 고기 볶아주실래요?
아, 제가 고기를 볶.
아, 고기 볶아주세요.
아, 간편하네요, 되게.
네.
그래요.
사실 고기도 보니까 다 완전히 익혀져 있네요.
네네.
네.
그냥 네,
데펴 먹기만 하면 돼요.
따뜻하게만.
왜 그 분짜에 나오는 고기의 생명은 불향이잖아요.
그렇죠.
아, 냄새 좋네.
이런 비주얼에 이제 총각들이 어머님들한테 이런 소리 많이 들어요. 어머 세상에 잘생긴 총각이 요리도 잘하고 잘 먹고 노래도 잘해.
그런데 여자가 없어 가슴 아파. <laughs> 너무 웃기네.
뭐 따로 할 게 참 딱히 없어요.
이거 간편하네요. 간편한데 비주얼은 진짜 훌륭해요.
그렇죠, 그렇죠.
혹시 다른 노래도 한 곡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
다른 노래요?
네.
제가 군대에서 진짜 많이 부른 노래거든요. 이 군인들한테는 슬픈 노래이기도 해요. 같은 베개라는 노래가 있어요.
아,
베개.
이 같은 베개 내용이 그렇습니다. 커플 베개를 베고 자다가 헤어진 거예요.
아.
그렇죠.
그래서 아, 우리 잘 때도 떨어지지 말자고 했던 이 커플 베개가 눈물 베개가 되는 거죠.
아.
근데 이걸 제가 제대할 때 우리 60만 국군 장병들이 같은 베개를 베고 있거든요.
네네. 그렇죠.
같은 베개를 베고 있어요, 실제로.
그렇지, 실제로.
보급 베개를 베고 있어요.
그럼요.
저는 떠나면서도 너희를 잊지 않겠다.
<laughs>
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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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
똑같은 베개를 베고서 잠이 들면 어디서든 함께 있는 거라던 꿈속에서도 헤어지지 말자던 그런 네가 너무 그리워.
필승! 아.
아, 예.
뭐. <laughs>
약간 슬퍼서 플랫 됐어요. <laughs> 지금 이번에
아, 감정에 따라서.
더 약간
원키보다 플랫 됐어요.
자, 뭐 짜조도 어느 정도 돼가니까 요 면은 진짜 1분만 딱 데치면 되거든요. 끓는 물에 풀어주면 되겠죠? 시시시시.
지금 얼음물에.
담그셨네.
어떻게 녹화 여기서 끝내 어떻게?
아이.
우리 할 수 있잖아요. 어?
안 돼.
어떻게 저기 퇴근 어떻게 시켜드려 어떻게?
아이.
어?
이게 실제 가능해서 웃긴 것 같아요.
가능하죠.
아, 가능하니까 웃긴.
나도 나 혼자 있으면 나 이거 못했는데 테이가 있으니까
이게 너무 웃기다.
네.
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나쁜 생각.
아.
자, 야,
네.
놉시다. 좋다. 아, 완성.
와. 와.